검거. <laughs> 다이소는 생략된, 생략되고 밥부터.
여기도 한 다이소
미역국 진짜 개맛있다. 와.
한입하고 감사함.
음. 장손 번창해라.
안 되겠다. 미역국에 새콤달콤 넣겠어.
안 돼. 두, 두, 두.
가방끈이
사직으로 출발! 해야 돼. 배고프네, 배고프네.
저거 뭐임?
우육이야. 이거는 막 음. 오랜만에 돌체 라떼.
왜 이렇게 팅만 붙여요?
아, 눅눅해.
영 영 점짜리 이걸.
완전 눅눅해. 참이잖아. 얘를 밟아봐.
어, 걔 좀 좋아 보임.
아, 에이, 진짜.
아, 오.
우와. 우와. 가자.
신기하다.
가보자.
한, 하나씩 하시오.
반가움. 어, 여기다, 우리.
팔 년.
자, 오랜만에 여러분들
저거 뭐야? 방해하는 거야?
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아버지께 저 몽땅.
지명하겠습니다. 이,
이 여자 간다.
이 여자 간다.
어, 개철구고 케이씨씨야.
응. 가자.
아니면
응. 난 고양이.
고양이. 난 만약에 고양이 키우면 치즈 고양이 아니면 깜깜한 고양이.
깜깜한 고양이?
딱 까만 고양이. 학교 앞에 어.
완전 깜정색?
학교 앞에 완전 귀여운 치즈냥 있는데 진짜 진짜 사람 좋아하는데.
치즈가 애교가 많음.
음.
커피 합격. 약간 연예인 순정만한가 봐.
아, 연예인 저는?
그니까 너 이사 갔다며 밀락으로.
응.
<laughs> 한참 있다 오네.
딱 좋다 지금.
아, 내 유튜브 망했네 진짜로. 이래서
뭐야, 문어 나간 거 같은데?
잘 먹겠습니다.
저 새벽에 그거 못해.
짜자잔.
너 내 거 먹어봐.
돼지밥 맞나?
근데 좀 진짜 고소워.
야, 이것도 맛있다.
비실라 통통.
비실이 맞죠? 나선욱 두 번과 낚시라니.
나는 약간 잡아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.
그러니까.
죽일 수도 없잖아.
뭐 요리를 하려면 다 이렇게 막 내장 손질도 하고 해야 되는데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.
난 못함.
아니, 나서송이랑 나선욱 그림자 같아.
열차의 시속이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로 빠르게 달리고 있을 때 운전실 내부에 경보가 울리기 시작합니다. 이 경...